안녕하세요, 야경러입니다. 오늘은 10월 6일 화요일이고요. 지금 8시 48분 신사역으로 나와 있습니다. 일단 선호 도착지는 경기 남쪽으로 잡아놓고요. 어제랑은 다르게 오늘은 콜이 좀 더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신사역에서 이동하지 않고 콜을 한번 기다려 볼까 합니다. 첫 번째 콜 잡고 영상 이어갈게요. 첫 번째 콜 기흥구 가는 콜 잡았고요. 지도 찍어보니까 흥덕마을 옆에 영덕동 들어가는 콜이네요. 바로 경부 타고 용서 갈아타서 흥덕 IC로 나가면 되니까 시간은 얼마 안 걸릴 것 같습니다. 일단 넘어가서 영통 쪽으로 이동을 하면 될 것 같네요. 첫 번째 콜 금방 완료했고요. 여기서는 이제 버스 타고 영통역 쪽으로 이동해서 두 번째 콜을 잡아봐야 될 것 같네요. 일단 빠르게 영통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지금 버스 타고 영통역까지 왔는데 일단 오는 동안에는 콜이 마땅한 게 뜨지는 않았네요. 근데 오늘도 어제랑 비슷하게 그렇게 콜이 많지가 않은 분위기네요. 일단 여기서 대기하면서 두 번째 콜 잡아보겠습니다. 두 번째 콜 지금 동탄 가는 거 잡았고요. 위치 보니까 이제 동탄역 근처라서 도착해서는 버스 타고 북광장 쪽으로 나가서 세 번째 콜 이제는 올라가는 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동탄 와서 이제 두 번째 콜 완료했고요. 여기서는 이제 북광장 쪽으로 나가면서 아무래도 서울 가는 콜이 바로 뜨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정 안되면은 수원이나 성남 쪽으로 거쳐서 서울 가는 방향으로 콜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북광장에서 가장 가까운 정류소에서 내렸고요. 지금 위례 가는 콜이 떠서 잡았습니다. 일단 위례라도 올라가서 잠실 쪽으로 나가면서 네 번째 콜 이어 타봐야 될 것 같네요. 위례 넘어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
위례 와서 세 번째 콜 완료했고요. 지금 시간에는 나가는 버스는 다 끊긴 시간인데 이 앞에 이제 따릉이 있으니까 따릉이 타고 장지역 쪽으로 이동해서 지금 곧 출발하는 N13 이제 첫 차 타고 강남 쪽으로 이동하면서 네 번째 콜을 잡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따릉이 타고 지금 장지역으로 이동했고요. 곧 복정에서 N37하고 N13번 버스 출발하는데 아무래도 N13번 버스가 잠실하고 삼성역, 선릉역 이렇게 지나가니까 N13번이 콜 잡기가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N13번 타고 이동하면서 네 번째 콜, 복귀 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오늘도 프로단독 배정권 하나를 그냥 날려버렸네요. 논현역까지 오는데 콜이 있기는 한데 방향도 저랑 맞지 않고 또 단가가 그렇게 좋은 콜들이 있지 않아서 논현역까지 그냥 지나왔고, 여기서 이제 9711 막차 올 때까지 일산 가는 콜이 떠주면 좋긴 할 텐데 안 되면 오늘 또 새 콜로 마무리하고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논현역에서 버스 막차 기다릴까 하는데 양재역에서 일산 가는 콜이 떠서 잡았습니다. 일단 잡고 전화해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괜찮냐고 물어보니까 알겠다고 하셔서 여기서 지금 양재역 가는 버스 타고 이동해서 일산으로 퇴근하겠습니다. 일산 들어와서 네 번째 콜 완료했고요. 여기서는 이제 피프틴 타고 웨스턴돔으로 퇴근하겠습니다. 오늘 다행히 복귀콜까지 타서 총 4콜 운행해서 매출은 13만 1,000원 했고요. 오늘도 생각외로 콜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네요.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사람들이 연휴 때 다 쉴 거 쉬고 놀 거 놀아서 그런지 콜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
날씨는 이제 점점 추워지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감기 같은 거 걸리지 않도록 항상 유의하시고 오늘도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내일은 어제나 오늘보다는 콜이 좀 더 많기를 바라면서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 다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